삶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각이 있다라는 거죠. 우연의 시각, 섭리의 시각. 우연의 시각은 현실만 보는 것이에요. 섭리의 시각은 현실 그 너머를 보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것이에요. 일상의 삶을 섭리의 시각으로 볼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이 있다면요, 상황에 따라서 요동하는 게 아니고 상황에도 상관없이 요동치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. 또 현재를 새롭게 해석할 수 있는 힘을 주기 때문에 삶의 모든 순간을 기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지금 우연의 일치로 사용하는 도구들이 어떤 것들이에요? 기적의 현장이 아니에요. 엄청난 대단한 것들이 아니에요. 다 일상의 재료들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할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면 삶의 모든 순간을 기대하고 감격하는 것이라는 거죠.